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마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맞지 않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봐드릴 타로 주제는 헤어진 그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속마음에 관한 타로입니다. 위에 4개의 카드가 있는데요. 눈을 감으신 다음에 헤어진 그 사람을 떠올려 주세요. 그런 다음 그 사람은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속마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그런 다음 눈을 뜨셔서 가장 에너지가 느껴지고 가장 끌리는 카드가 하나 있으실 거예요. 그 카드를 선택하신 다음 위에 놓여져 있는 주사위 색깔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왼쪽부터 빨강님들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은 좀 헤어지신 좀 시간이 오래되신 분들이 좀 뽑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지금 빨강님들을 굉장히 생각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렇지만 이 모습들이 어느 정도 추억으로 남겨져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귀실 때 어떤 추억이나 그런 같이 공유한 그런 기억들을 굉장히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빨강님들은 굉장히 본인 일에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열정이 많이 보이시는데 그것들을 이 상대방 분이 어느 정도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빨강님들을 좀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강하다고 하거든요. 빨강님들은 어느 정도 여유도 있으시고 좀 마음이나 그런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 상대방 분이 보셨을 때 좀 여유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 강해 보여서 나 없이도 굉장히 잘 사는구나 하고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잘 사시고 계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빨강님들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 모습보다는 내가 일을 좀 열심히 한다든지 혹은 마음의 여유가 굉장히 많아 보이시고 주변에 친구도 좀 많아 보이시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사귈 때 내가 조금 더 손해를 보는 것 같다. 좀 내가 눈을 낮춰서 이 상대방 분을 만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은 지금 빨강님을 생각하면 다시 만나고 싶고 재회를 하고 싶지만 이 빨강님들에게 다가가기에는 조금 자신감이 좀 없어 보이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다가가기에는 조금 먼 상대, 다가가기에는 좀 이제는 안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포자기의 마음이 굉장히 강해 보여요. 그래서 빨강님들이 굉장히 잘 살고 있는 모습을 이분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SNS나 혹은 겹치는 지인이 있다고 한다면 그 지인에게 빨강님들의 소식을 좀 많이 물어본다든지 그래서 이 빨강님들이 굉장히 잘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이 상대방 분이 굉장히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편으로 돌아가고 싶기는 하지만 좀 사귈 때부터 이 빨강님들에게 빨강님들보다 자기가 좀 못하다는 생각이 어느 정도 있으신 편이에요. 그래서 잡고 싶은 마음은 많지만 그게 마음처럼 그렇게 행동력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에는 굉장히 빨강님들과 다시 시작을 하고 싶고 잡고 싶고 내가 놓쳐서는 안 될 존재로 생각은 하지만 그게 행동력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사귈 때도 어느 정도 빨강님들에게 자격지심을 좀 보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은 빨강님을 보셨을 때 굉장히 여유롭고 나 같은 건 이제 생각을 안 하겠지 할 정도로 좀 자신보다 높은 존재로 좀 많이 인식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좀 연락을 하기에는 좀 자신감이 많이 부족한 느낌이 또 있어요. 그런 모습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두 분은 심리적 거리도 거리감이 있지만 물리적으로, 실제적으로 거리가 멀다든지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거리 커플이셨다든지 혹은 굉장히 좀 멀리서 연애를 했을 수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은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그리움이 더 커지게 되는 계기가 됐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귈 당시에도 거리감이 있어서 혹은 심리적인 거리감이 있어서 내가 완전히 가져지지 않는 존재로 인식을 했기 때문에 좀 헤어지고 나서 미련이 많이 남고 다시 사귀고 싶기는 하지만 내가 가지기에는 조금 너무 대단한 존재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추억을 좀 많이 하고 계세요. 내가 이런 사람이랑 사귀었었나? 아, 그때로 너무너무 돌아가고 싶다. 생각은 좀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은 문제라고 이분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연락이 온다든지까지의 그림은 보여지지는 않고요. 그렇지만 굉장히 그리움과 추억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빨강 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두님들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두님들은 상대방 분이 굉장히 연두님들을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내면에 이 연두님들을 생각하는 에너지도 엄청나시고 생각을 좀 굉장히 자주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 생각이 연두님들을 만나면서 어느 정도 연두님들에게 상처를 받았다든지 연두님들을 굉장히 좋아하신 분으로 보이거든요. 연두님들을 만나면서 굉장히 연두님들에게 잘해주고 헌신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연두님들을 생각하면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연두님들에 대한 에너지는 엄청난 것으로 보여져요. 그치만 생각을 하면 마음이 아프고 충격을 받은 일이 있어서 이 연두님들과 사귀면서 어느 정도 상처를 좀 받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연두님들에게 다가가고 싶고 뭔가 다시 잘해보고 싶고 누군가 좀 날 도와줬으면 좋겠고 그런 바람들은 굉장히 강해 보이지만 이 연두님들에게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마음이 아프다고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두님들과 다시 시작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굉장히 강해 보여요. 그 이유를 보면 연두님들이 굉장히 아름답고 매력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만나면서 이 연두님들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보여져요. 그만큼 연두님들이 매력이 있고 또 잘해줄 때는 굉장히 잘해주셨을 것 같아요. 그치만 이 상대방 분은 좀 어느 정도 좀 이성적인 생각을 좀 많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힘들고 좀 힘든 연애를 좀 하기보다는 좀 이런 사랑보다는 좀 아프지 않은 그런 성숙된 사랑을 좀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두님들을 생각하면 굉장히 내면의 에너지가 많지만 나에게 상처를 주고 충격을 준 사람과는 어느 정도 끝을 내고 싶어하는 모습도 보여져요. 그래서 연두님들과 감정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연두님들을 너무 좋아하고 다시 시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좀 아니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새로운 시작이 연두님들과의 새로운 시작을 꼭 꿈꾼다기보다도 좀 내면적으로 좀 한층 성숙이 되어서 좀 연두님들과 새로운 시작보다 좀 자기 자신에 대한 발전, 조금 더 나은 연애를 꿈꾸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치만 이분은 보시면 굉장히 생각이나 그런 에너지들이 많이 나와서 연두님들을 쉽게 잊을 수 있는 모습은 아니거든요. 아직도 마음은 많이 아파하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시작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은 많이 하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치만 뭔가 조금 내가 더 성숙해지고 괜찮은 사람이 되어서 좀 더 나은 연애를 꿈꾸는 모습도 충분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좀 연두님들에게 굉장한 매력과 에너지를 느끼기는 하지만 본인에게는 좀 연두님들이 좀 버겁다, 벅차다 이런 상대로 좀 인식을 많이 하시고 계신 모습이에요. 그래서 속마음으로 유추했을 때 연락이 올까에 대한 물음을 살짝 보시면 그렇게 연락에 대한 모습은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생각은 많이 하는 카드예요. 생각은 많이 하는 카드가 떴지만 사실 그렇게 행동력이 있는 모습이 아니고 마음을 많이 아파하는 듯한 모습이 좀 많아서 연락이 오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마음을 추스려 가고 있는 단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두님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홍님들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홍님들은 좀 상대방 분이 분홍님들을 좀 굉장히 인기가 있고 매력이 있는 모습으로 좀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서 이 분홍님들 주위에 이성이 좀 있을 것 같다, 경쟁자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모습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분홍님들이 있는 에너지나 느낌, 그리고 상대를 봤을 때 그 첫인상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나 에너지들이 굉장히 이 상대방 분에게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고 뭔가 좋은 에너지를 주는 그런 사람, 긍정적인 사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는 면이 있어서 잊기가 쉽지 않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뭔가 이 분홍님들 주위에 이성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치만 이 분홍님들에게 이분은 좀 현실적으로 다가가고 싶어 하는 모습도 굉장히 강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이 분홍님들에게 좀 어느 정도 마음이 있는 티를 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분홍님들이 굉장히 잘해주셨는지 발길이 떨어지지 않고 좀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상징성이 큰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와서 아직 마음이 좀 굉장히 크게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아마 주변 사람들에게 겹치는 지인이 있거나 혹은 SNS를 통해서 은유적으로 표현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시면 어느 정도 이동성이 있는 카드가 떠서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치만 뭔가 분홍님의 상대방 분이 어느 정도 상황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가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뭔가 상대방 분은 좀 현실적인 모습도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분홍님들에게 내가 다가가도 괜찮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발길이 떨어지지는 않지만 뭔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타입이어서 본인의 일에 조금 더 치중을 하신다든지 좀 집중할 무언가에 대해서 분홍님들을 잊기 위해서 뭔가 집중할 무언가를 굉장히 열심히 몰두하고 계시는 모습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분홍님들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다가갔을 때 혹시 이 분홍님들이 나를 싫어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방 분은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지만 뭔가 꼭 이 분홍님들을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 무언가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한 번쯤은 다가오려는 행동을 취하지 않을까 하는 모습이 크게 보여지는 편입니다. 상대방 분이 어느 정도 분홍님들에게 다가오기 전에 겹치는 지인에게 얘기를 한다든지 SNS로 티를 낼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분홍님들은 이 상대방 분이 어떻게 나올지 좀 지켜봐 주시는 것이 좋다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분홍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황님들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황님들은 어느 정도 이분을 잊지 못했다는 사실을 티를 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상대방이 좀 주황님들을 생각을 했을 때 본인을 아직 잊지 못했나? 내 생각을 좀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든다고 하거든요. 그게 아니면 굉장한 근자감을 좀 가지고 있거나 혹은 자신감이 굉장히 많은 분으로 보여지거든요. 이 주황님들이 좀 자신을 쉽게 잊지 못할 것 같다. 왜냐하면 이 주황님들이 굉장히 여리고 감수성도 풍부하시고 뭔가 한 사람을 좋아하면 끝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좀 좋아하는 그런 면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을 좀 쉽게 잊지는 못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보여져요. 그래서 뭔가 이 주황님들이 혹시 어느 정도 좋아하는 마음을 티를 내셨다든지 혹 누군가에게 도와달라고 하셨다든지 하셨다면 그게 이 상대방분이 굉장히 심사숙고하게 했다고 하거든요. 그 사실을 이 상대방분이 충분히 느껴진다고 해요. 느껴지고 본인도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기로 보여져요.
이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행동성도 있지만 지금은 이 주황님들에게 크게 다가올 수 있는 모습은 보여지지 않거든요. 두 분이 헤어진 지 얼마 안 되셨다든지 혹은 타이밍 자체가 그렇게 도와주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왜 그런가 보시면 이 주황님의 상대방 분이 어딘가를 가신다든지 바쁘다든지 혹은 이 주황님들을 좀 마음을 아프게 했다든지 해서 본인이 다가갈 수 없는 이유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이 상대방 분이 마음을 강하게 먹고 좀 끊어내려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들거든요. 그렇지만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이 주황님에게 마음이 없냐? 그거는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너 내 생각 아직도 하니? 나를 재고 있니? 이런 식으로 생각이 뜨는 걸 보면 어느 정도 본인도 행동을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굉장히 좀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해요. 사귀면서 이 주황님들에게 상처를 좀 많이 주셨다든지 혹은 내가 정말 주황님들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든지 마음을 아프게 했다든지 해서 다 본인이 다가갈 수 없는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황님들 같이 굉장히 순수하고 마음이 여린 분들이 본인을 그냥 좀 잊고 떠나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마음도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이 주황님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굉장히 연락이 오겠다, 마음이 있다, 마음이 크게 있다, 그리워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어느 정도 사귈 때 두 분이 좀 상처를 좀 많이 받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주황님 상대방 분이 아쉽지만 더 뒤돌아서 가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 더 많이 성숙해지고 나면 우리가 그때 가서 다시 만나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근자감 있는 모습들이 사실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상대방 분이 이 주황님을 좋아하지 않거나 그런 모습은 전혀 아니고요. 마음은 있지만 이 주황님들이 얼마나 좋은 여자고 여린 여자고 감수성이 풍부한 아주 좋은 여자라는 걸 이 상대방 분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더 이상 상처를 주기 싫기 때문에 떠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황님들은 너무 상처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황님들은 어느 정도 상대방에게 싫은 소리도 좀 못하실 거고요. 그렇지만 좋을 때는 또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이 가시는 분들이라서 어느 정도 감정이나 마음을 추스리는 것이 좀 힘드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그렇지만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시고 좀 평정심을 찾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분들은 충분히 좋은 분들이시거든요. 상대방이 이렇게 좋다고 추억할 정도면 굉장히 좋은 상대방으로 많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자책은 안 하시고 좀 좋은 쪽으로, 더 좋은 인연이 나에게 생길 거라서 이런 일이 있었다 하고 좋은 쪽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상대방 분도 이 주황님들이 얼마나 좋은 여자고 매력이 있는 여자라는 걸 충분히 아시거든요. 가는 발길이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 마음은 있지만 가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도 발길이 그렇게 가볍지는 않기 때문에 주황님들도 어느 정도 마음을 추스리고 더 좋은 인연이 나타나기를 바라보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주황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